가시떨기는 말씀을 들었어요. 근데 말씀이 역사가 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 세상의 염려, 재물의 유혹이 오는 거예요. 그리고 말씀이 막혀버렸다. 말씀이 역사가 안 되는 거예요. 뭐 때문에? 세상 가치 때문에. 복음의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데 아담처럼 세상의 가치의 유혹 때문에 말씀이 역사가 안 돼. 분명히 똑같이 복음을 들었는데 분명히 싹이 나죠. 은혜를 받는 건 같은데 우리 마음의 상처가 많은 사람은 그 상처의 욕구의 에너지가 복음의 말씀의 힘보다 강한 거예요. 그 기운을 다 막아버리니까 복음의 말씀이 죽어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뭐래요? 가시의 욕구로만 사는 거죠. 아담적 욕망만 강한 거죠. 말씀은 들었는데 없는 거예요. 왜? 말씀의 기운이 다 막혀버리고 그 상처의 욕구의 에너지가 강하게 그걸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이 아담적 죄의 가시의 욕망을 어떻게 이길 수 있나요? 골로새 일 장에 보면 우리 마음의 밭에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 그 복음의 말씀이 은혜가 되고 막 깨달아지고 그 말씀이 막 열매를 맺는 거예요. 삼십 배, 육십 배, 백 배. 그런 마음이 복음의 말씀이 열매를 맺고 복음의 말씀이 지배를 하니까 말씀이 하나님이고 말씀이 예수고 복음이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. 우리 마음이 말씀이 지배하니까 하나님이 지배하는 거예요. 예수가 복음이 지배를 하니까 막 은혜가 되니까 막 내 영혼의 만족이 오고 생수가 쏟아지니까 육신의 떡하고 다르니까 그 말씀이 나를 살리고 육신의 떡으로 사는 게 아니요 하나님 말씀, 육신의 떡, 에? 그 먹방에서 아무리 해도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죄를, 어둠을, 사망을, 마귀를 해결하지 못해. 말씀만이. 잠언 사 장에 보면 지킬 게 많아. 건강도 가정도 다 지켜야 되는데 지킬 게 많지만 더욱 내 마음을 지켜라. 마음이 제일 중요하다. 왜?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나와. 그 마음을 지키는 게 뭐냐?
우리 마음을 지키는 건 우리의 노력으로 안 돼요. 복음의 말씀이 은혜가 되고 깨달아지고 삼십 배, 육십 배, 백 배 그 복음이 나를 지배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게 하나님이에요. 복음이고 그게 예수예요. 그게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거죠. 복음의 말씀만이 우리 마음을 치유하는데, 회복하는데, 마음 판대로 사는데, 마태복음 십삼 장 가시밭, 이게 막히는 거예요, 말씀이. 뭐 십 년, 이십 년을 돼도 그분은 말씀이 없어요. 말씀 묵상하는 거 하나도 없어요. 외우는 거 하나도 없어요. 은혜 받은 것 같은데 나가면 하나도 없고 세상에 다. 세상이 지배하는데 끝없는 욕심이, 정욕이, 향락이, 세상적 가치, 아담적 욕망이 지배하니까 아담의 삶을 사는 거예요. 이런 행복할 수 없는 사람에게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. 그렇게 사는 것보다 와서 하나님 나라 떡을 먹어야 행복이 돼. 예수 살과 피만이 죄와 저주와 마귀가 떠나가. 아, 무익하고 헛된 거야. 세상이 다 헛되잖아? 결국 끝을 다 알았잖아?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인 말씀을 지키고 들어. 하나님과 말씀으로 사는 줄 알아야 돼. 이게 결론이에요. 그러니까 말씀을 들으니까 아, 세상 헛된 거다. 솔로몬처럼도 행복할 수 없다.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으로 사는 줄 알 때만이 사는 거다. 말씀이 잡아주는 거 아니에요? 이 인생 살아보지 않고 어떻게 알아? 여러분 다 해봤잖아요? 놀러가고 휴가 때. 그래, 어떤 것도 만족이 안 돼요. 할렐루야.